뚝도시장에서 파전을.
술만 먹고 다닌다고 소문나.
야, 그런 거.
이거는 이게 만 원이야? 하나가 아니고 두 개를?
근데 여기서 셋이서 오면요, 다 두 개씩 주고.
정확히 나오는데 나머지 안 나와.
네? 아우 어떻게 해. 아우 못해.
야, 그냥 가면 안락사
그냥 병원 가서 안락사 시켜.
아,
돼.
이게 돼요?
아 좀 더 있다.
시켜주지 요즘 돼요.
주사 맞추, 주사 맞추면 그냥
아 지금
그래.
조용히 잠드는 거야.
아 지금
평균 수명이 십오 년인데
아유,
십 년, 십칠 년 살아요.
내, 내년 봄까지 놔두라잖아. 제가 진짜 힘들어.
아주 새벽 한 시에 빵 한번 딱 이십만 원 더 들어가요.
그냥 보낸 거야 그냥. 삼십만 원 솔직히 삼십만 원.
에이, 왜 이러셔?
<laughs> 삼십만 원 중에 삼십만 원 중에 아니야 삼십만 원이야 그냥.
아니 뭐 그거 뭐 하는데 손백만 원 들어간다 텔레비 나오던데.
파전집에 파전 먹으러 왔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개 얘기만 하네, 개 얘기. 어, 웬만한 메뉴가 다 만 원씩이에요. 김치전 만 원, 파전 만 원, 가자미 만 원, 자반 만 원. 이런 맛집이 몇 개 더 있습니다. 나중에 시간이 되면 다른 맛집도 기회가 되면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.
불쌍하잖아. 같이 같이 기쁨 주고 다 준 건데.
야, 이거, 이거, 이거 비벼 먹으라니까. 너 이거 안 비벼 먹었어.
앞으로 고통을 줄이기 위해서
그래서 왜 그 걔네들 이발을 시켜주고 왜 싹 밀어버리고 그렇게 하는 이유가 털 때문에 그래. 털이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.
아, 이거 여자가
웬만하면 다 만 원. 야, 러반, 러반, 니치 난리야.
난리.
니치 나.